자, 갑시다.
힙합 치료.
힙합 치료입니다. 힙합 테라피입니다. 자, 일 번 문장 끊을게요. Therapist say 끊으세요. 새로운 문장 나왔으니까. 그죠?
네.
항상 새로운 문장 나오면 끊어서 That expressing emotion is the first step. 끊으세요. 왜? 비동사 다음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와서 완전한 문장이겠죠.
네.
그 다음 to dealing with them and healing까지 마무리 갑니다. 자, 거기서 우리 기억하고 계셔야 될 게 뭐냐면, 어?
To dealing.
어?
To dealing.
오, 이거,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보세요. 명사 나오고 비동사 나오고 명사가 나오면 명사이다 또는 명사다라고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끊었어. 맞지?
네.
근데 명사가 나왔는데 명사 뒤에 to에다가 동사 원형이 보여? 그럼 얘는 뭐라고 해석될 가능성이 많습니까?
뭐하기 위해서 뭐뭐 할.
그렇지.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될 가능성이 많으니까 그렇게 읽으면 돼. 뭐뭐 할 또는 뭐뭐 하기 위한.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단어에 영어 단어나 음? 영어 단어나 영어 문장의 역할에 맞게, 주어면 주어에 맞게, 문장도 마찬가지 덩어리로 묶어서 역할에 맞게 알맞은 조사 붙이는 거. 은는이가 을를 이런 거. 그게 해석이라고. 지금은 명사 나왔고 명사 뒤에 to에다가 동사 원형 나왔으니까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이라고 말을 만들면 앞에 있는 명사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이 되잖아. 준규나, 일 번 문장 불러 해석.
Therapist들은 말한다.
Therapist들은 말하다. Therapist는 음, 치료사들이에요. 치료사들. 테라피가 원래 치료법 이런 거잖아요. 그지? 어, 치료사들은 말한다. 뭐라고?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첫 번째 단계라고.
음흠. 그렇지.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첫 번째 단계라고. 조사는 뭐뭐라고. 그 다음.
그들과 이거 뭐라 해석해야 돼요, 선생님?
응?
이거 뭐라고 해석해요?
어, deal with가 뭡니까? deal with는 다루다라는 뜻이거든요. 아, 근데 여기 잠깐 잘못, 잘못했네요, 선생님이. 여기 보세요. 잠깐 잘못했어요. 이거 to에다가 동사원형 아니에요, 지금. 봐봐. to에다가 동사원형이 아니고 to에다가 뭐 붙었습니까? ing 나왔어요, ing. to에다가 ing 나왔습니다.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이라고 꾸며주면 안 되고 뭐뭐 하는 것에 그래야 되네. 뭐뭐 하는 것에 그래야 되네. 뭐뭐 하는 것에. 응? 뭐뭐 하는 것에 전치사 to가 에로까지입니다.
에로마이.
다시 전치사 to는 기억합니다. 전치사 to는 어디 어디에 로 까지란 뜻이야. 그래서 전치사 to니까 ing 나왔어. 이거 동명사야. 뭐 하는 것에 그래야 돼. 뭐 하는 것에. 준규나 다시 한번 시 처음부터 시작.
치료사들은 말합니다.
치료사들은 말합니다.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첫 번째 단계입니다.
감정을 표출하는 것은 첫 번째 단계라고. 뭐 하는 것에?
그들을 다루고 치유하는 것.
그렇지. 그들을 다루고 그들을 치료하는 것에 그래야지. 감정을 치료하고 감정을 다루는 것의 첫 번째 단계라고. 감정을 표현하는 게. 두 번째 문장. However 끊었어. Some teenagers struggle. 끊었어. 왜냐면 struggle이 동사야. To talk about their feeling. 여기 있는 however는 복합관계 부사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아닙니다. 이거 그냥 연결어입니다. 하지만이에요. 준규나 불러.
그러나 몇몇 그 십 대들은
struggle 합니다.
분쟁하다?
어, struggle의 뜻이 뭡니까?
투쟁하다.
어?
투쟁하다.
그렇지. 원래 struggle이라고 하는 단어는 싸우다라는 뜻이에요. 아니면 투쟁하다. 근데 내용에 맞게, 내용에 맞게 본인이 생각해 보셔야 돼요. 감정을 표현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라 그랬어. 하지만이란 말이 나왔단 말이야. 그럼 한다는 얘기야, 못한다는 얘기야? 못한다는 얘기니까 struggle은 지금은, 지금 struggle은 싸우다, 투쟁하다 그러지 말고 힘들다라고 해석해야 돼.
음.
힘들다. 어렵다. 안 된다. 뭐 이렇게. 뭐 하는 게 안 되는 겁니까?
그들의 감정에 대해 얘기하는.
그렇지. 그들의 감정에 관해서 얘기하는 것이 힘들다고요. 일단 감정을 표출해야 돼. 그런데 감정에 대해서 얘기하는 게 십 대들 중에 일부는 힘들다고요.
어?
아, 얘는 감정을 얘기하는 게 전혀 어렵지 않은 아이죠. 음, 그러니까 얘는 스트레스가 없어요.
No stress.
어, 봐봐. 음, 그래요. 삼 번 문장입니다.
내 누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요.
뭐라고요? 어?
누나 때문에 스트레스가 쌓여요.
아, 누나 때문에? 아, 누나는 너 때문이라는데? 어, 그럼 어떻게 된 거야, 서로? 어, 누나는 너 때문이라 그러던데 너는 또 누나 때문이라 그러면 서로 어떻게 되는 걸까? 음.
그러게요.
하여간 삼 번. Fourteen-year-old Alice was one of them. 끊어. 동사가 was잖아요. 그죠?
네.
어, 잊어버리지 마. 비동사 다음에 비동사 다음에 명사나 형용사가 나와서 끊겨서 해석이 된다고. 명사 이다, 명사 다, 형용사 하다, 형용사 다까지. 준규나 불러. 시작.
열네 살인 앨리스가
뭐 열네 살 난 앨리스는 그 중 하나이다.
그중 하나이다.
그 중 하나. 그 중 하나가 뭐야? 누구 중에 하나란 얘기야?
감정 표현을
그렇지. 감정 표현을 못하는 아이 중에 하나라고. 그 다음에 whenever he got angry, 끊어.
그가
He would get into fight. 자, 괄호로 묶으세요. Whenever에서부터 angry까지. Whenever에서부터 angry까지 괄호로 묶으세요. 그게 뭡니까? 복합 관계 부사절이죠. Whenever에서부터 angry까지. 근데 지금 나와 있는 whenever는 양보 부사절이 아니에요. 이거 부사절은 부사절이야. 어? 왜? 여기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왔잖아. 뒤에 완전한 문장 나와서 부사절은 부사절인데 양보 부사절이 아니고 every time의 뜻입니다. 이거. Every time.
할 때마다.
그렇지. Every time이나 each time. 뭐뭐 할 때마다라는 의미의 시간 나타내는 부사절입니다. 뭐뭐 할 때마다라는 시간 나타내는 부사절. 중요히 해봐. 그가
그가 화날 때마다
그는 화날 때마다, 그 다음
그는 싸움에 들었다.
그렇지. 그는 get into fight. 뭐 했단 얘기야? 싸웠단 얘기야. 감정을 표현해야 되는데 감정을 표현 못하니까 화날 때마다 감정을 폭발시키려고 싸움에 붙었다고. 됐죠? 그리고 동그라미 치세요. Would. Would, would, would. 거기 would에다 동그라미. 암기 하나 하자. 암기 하나 하자. Would라고 하는 조동사는 will의 과거형이긴 한데요. Will의 과거형이긴 한데 이 would라고 하는 말에 우리나라 말 뜻으로 뭐뭐 하곤 했다라고 해석되는 경우도 있어요.
Used to.
오, 맞아요. 어? 뭐뭐 하곤 했다라는 의미로 used to랑 의미가 똑같은 경우가 있어요. 차이점.
상태.
아니에요.
동작.
아니에요. 하곤 했다는 would 같은 경우에는 불규칙적 습관이고요.
would는 불규칙적 습관이고 used to 같은 경우에는 규칙적 습관이라고 합니다.
아,
이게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would가 보이면 그냥 조동사 will의 과거형으로 해석할 거냐 아니면 하곤 했다라고 해석할 거냐, 그럼 본인이 선택하시면 돼요. 지금은 하곤 했다라고 해석하는 게 낫겠죠?
네.
네. 할 때마다 감정을 어, 열이 받을 때마다 화날 때마다 싸우곤 했다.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그 다음 사 번 문장. But now he had found a new way. 끊으세요. 왜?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 그죠? 하지만 주어, 동사, 목적어, 명사, way까지. 그리고 여기 그거 나왔네. 드디어 나왔네. 명사 다음에 to에다가 동사원형.
뭐뭐 할.
뭐뭐 할, 뭐뭐 하기 위한 꾸며주는 것처럼 읽으면 됩니다. 준규나 way까지 해석하시고 to deal with his anger까지 해석하시고 he raps about까지 마무리합니다. 준규니 시작.
하지만 지금 그는 새로운 방법을 찾았다.
그렇지. 이제 새로운 방법을 찾았습니다. 뭐 할?
자신의 화를 다룰
그렇지. 자신의 화를 다룰, 다루기 위한 어떻게 하는 건데?
감정에 대해서 랩하는.
그렇지. 그는 그것에 대해서 랩을 하는 거야. 감정에 대해서 랩을 쓴다고. 아씨.
어우,
어우, 고급지죠, 그죠? 아, 우리랑 사뭇 달라요.
어이씨.
항상 책에 나오는 모든 사람은 우리랑 사뭇 다른 사람들이에요. 그죠? 오케이. 배워야지, 그러니까.
랩을 했어.
어? 음. 아니, 이거, 너는 안 해도 돼? 너는 감정 표현을 잘하잖아.
네.
스트레스 안 받잖아. 그러니까 너는 가수가 안 된다는 얘기야, 절대로. <laughs> 그 얘기지? 자, 오 번 문장. In an interview, 끊어. 왜? 전치사 명사는 끊으세요.
No.
Alice said, 끊으세요. Now, I make song about my feeling. 끊으시고, instead of punching people. 하, 인간 됐지?
<laughs>
인간 됐잖아. I write verse. 끊으시고, and it cool me down. 야, 씨, 인간 됐잖아. 준규 시작.
인터뷰에서 앨리스가 말했다.
인터뷰에서 앨리스는 말합니다.
선생님, 남자는 이름이 앨리스예요?
어, 그럴 수 있지 뭐.
여자 아니에요?
아니야, 남자일 수도 있잖아. 재홍이가 남자일 수, 여자일 수도 있잖아.
아니요.
와씨.
응, 다 해가네, 계속.
이제
응.
저는 제 감정에 대한 곡을 씁니다.
그렇지. 나는 내 감정에 대한 노래를 만듭니다. 그 다음.
사람들을 때리는 것 대신.
그렇지. Punching people. 사람들을 때리는 것 대신에. 그 다음이요.
음, 저는 verse를 작성하고
그렇지. verse, 가사지, 가사.
음,
나는 가사를 작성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저를 화를 식게 만듭니다.
그렇지. 그것은 나를 cool me down. 침착하게 만듭니다. 그죠? 그것은 나를 차분하게 만듭니다. 그것은 나를 침착하게 만듭니다. 자, 동그라미 하나 쳐라. 어법으로 동그라미 쳐라. 어법으로 동그라미 쳐라. Cool me down. 어법 표시하느라. 네. Cool me down. 어법 표시해 놓으세요. 문법입니다. 문법 표시해 놓으시고요. 자, 옆에다가 뭐라고 쓰냐면 내가 부르는 대로 쓰세요. 이어동사의 대명사 목적어는 이어동사의 대명사 목적어는 항상 사이에 이렇게 써놓으세요. 문법적인 규칙이야. 이어동사의 목적어는 대명사 목적어는 이어동사의 대명사 목적어는 항상 사이에 써야 된다고. 무슨 말이야? 이건 안 돼. Cool, down, me. 이건 틀려. 그치? 어, 그것도 써놓으세요. 이어동사의 목적어, 대명사 목적어는 항상 사이에 써야 되니까 cool me down 이게 맞고 cool down me 틀린다고. 수능이 시험 문제 답으로 나왔던 거야. 똑같은 게 이런 게 있어서 얘도 써놔. Write down them. 이것도 틀렸지. 왜? Them이라고 하는 대명사가 write them down 사이에 들어가야지 뒤에 들어가면 안 되잖아.
네.
또 하나 외울 거 있지? 이거 외워야 돼. 어? 어떤 게 이어동사인지 외워야지.
어허.
아, 이게 이어동사인지 아닌지 알아야 이 법칙을 써먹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니야.
실험.
암기입니다. 이어동사 같은 경우. 이건 숙어니까. 이어동사는 다른 말로 숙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이게 이어동사다 아니다라고 하는 건 본인이 외우지 않으면 모르는 겁니다.
Right on.
음. 됐죠? 오케이. 나를 차분하게 만듭니다. 여섯 번째 문장입니다. Alice was helped by a program. 끊었습니다. That uses hip hop. That이 관계대명사죠? 앞에 있는 선행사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하면 되죠?
네.
준민이 불러 시작.
앨리스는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다.
그렇지. 앨리스는 프로그램에 의해 도움을 받았다. 어떤 프로그램입니까?
힙합을 쓰는
그렇지. 힙합을 사용하는 됐죠? 힙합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에 도움을 받았습니다. 잊어버리지 마세요. 명사 나오고 대시 나온 다음에 바로 동사가 나오는 경우 주격관계 대명사, 명사 나오고 바로 뒤에 주어 플러스 동사 나와서 목적격 관계 대명사. 다시 이 that은 관계 대명사라고요. 관계 대명사는 꾸며주는 것처럼 해석하라고요. 뭐뭐 하는, 마찬가지 주어가 동사하는 이렇게. 힙합을 사용하는 프로그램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일곱 번째 문장 끊을게요. The program is used to reach teenager. 끊었어요. 왜? 새로운 문장 who, 관계대명사 who 나왔으니까. Who don't respond to traditional counseling. 끊었어. 그리고 이게 또 관계대명사잖아. 관계대명사는 똑같아. 뭐뭐 하는, 뭐뭐 하는이라고 꾸며주면 돼. 준규라 불러. 시작.
프로그램은
이 프로그램은
뭐 하는 경우가 그 be used to
어? 어, be used to reach teenager.
뭐 하고자
아니에요.
아, 아, 그 십 대들을 도달하게 했다?
음,
뭐? 아니에요. 자, 오, be used to 동사원형 암기하세요.
사용되다.
암기하시고 거기다가 표시하세요. 비동사에다가 used to에다가 동사원형까지 나왔잖아요. Be used to 동사원형 암기야. 이거 외워야 돼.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Be used to 동사원형 뭐뭐 하는데 사용되다. 됐죠?
음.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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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used to 동사의 ing는 뭐야?
아이엔지. 뭐하는 데 익숙해.
그렇지. 뭐뭐 하는데 이건 익숙하다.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 자, ing가 오냐 동사 원형이 오냐에 따라서 뜻이 달라져.
네.
오케이. 중일 다시 그 프로그램은
프로그램은 십 대들이 도착하는 사용됐다?
응?
도달하다.
아, 이걸 이걸 rea, reach를 뭐라고 해석하나?
도달하다?
어, reach는 어디 어디에 도착하다야. 여기 명사에 도착하다. 명사에 도착하다야. 그럼 십 대들에게 도착하는데 사용되었다지.
어,
다가간다는 얘기겠지. Reach라는 단어가 도착하다가 아니고 여기선 다가가다.
도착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십 대는 십 대인데 어떤 십 대입니까? Who don't respond go go. 준비 시작.
전통적인 대화에 대답하지 않는.
음. 전통적인 카운셀링에 respond 하지 않는, respond의 뜻?
대답하다.
아니야.
응답하다.
여기서는 respond가 대답하다, 응답하다가 아니야. 이거야.
경란.
반응하다.
어?
반응하다.
그렇지. 반응하다. 역시 어휘가 약해요. 전통적인 카운셀링에 반응하지 않는 십 대들.
컨설팅이에요.
응? 카운셀링 상담.
아,
전통적인 상담에 반응하지 않는 십 대에게 사용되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선생님하고 뭐 만나가지고 상담하는데 그게 잘 안 통하는, 그죠? 안 통하는 십 대들에게 사용된 게 힙합 프로그램이었대.
하하.
아, 좋네. 팔 번 힙합 therapy is nothing new. 어렵지 않죠? 무슨 뜻? 준비니?
치료는 새로운 것이 아니다.
어? 그래, 힙합 치료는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밑줄 그어. 근데 밑줄 그어. Nothing new에다가 밑줄 그세요. 어법으로 nothing new 밑줄, nothing new 밑줄, nothing new 밑줄. 뭐지? 김포고등학교 어법 시험 문제로 나왔던 거야, 이거. 후 시끄러 시끄러.
새로운 무언가.
후치수식 뭐라고? 그래, 후, 치, 수, 식.
Thing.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고.
네.
T H I N G로 끝나는 명사 몇 개 없어. 네 개밖에 없어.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nothing 이거.
One.
그죠? 네 개밖에 없는 이 티에이치로, T H I N G로 끝나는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밉니다. 앞으로 가면 안 돼요. 차가운 것 뭐라 그래야 돼, 그러면?
Something.
Something cold 그래야 돼. 그죠? 어, 나에게 차가운 거 좀 주세요. Give me something cold. Give me cold something 이러면 안 돼.